천오백팔십이 년 일본의 역사를 뒤흔드는 일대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일본의 통일을 목전에 두고 있었던 오다 노부나가가 일련의 사건으로 사망하게 되는 혼노지의 변인데요. 노부나가는 일본 전국시대에 활동하던 인물로 단순한 지방의 영주가 아닌 일본 무인들의 최정점에 도달한 강력한 무력과 재력을 보유한 다이묘였습니다. 그런 그가 천하통일을 앞두고 갑자기 죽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황당하게도 자신의 최측근 가신 아케치 미츠히데의 쿠데타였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미츠히데의 쿠데타는 거사 직전까지도 정황상 아무런 징조도 없었고 특별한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까지도 역사가나 누리꾼 사이에서도 끊임없는 논쟁거리가 되곤 합니다. 도대체 왜 아케치 미츠히데는 쿠데타를 일으켰으며 노부나가는 어떻게 죽게 되었는지 알아봅시다. 그 전에 혼노지의 변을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지요. 먼저 혼노지란 당시 일본의 수도 교토에 위치한 불교사원으로 노부나가가 모리가문 정벌을 위해 약 백 명의 호위와 함께 숙식을 한 장소입니다. 이 사찰을 노부나가의 최측근인 아케치 미츠히데가 원인불명의 이유로 급습, 노부나가가 사찰에 불을 지르고 자결을 한 사건으로 이를 혼노지의 변이라고 하죠. 아케치 미츠히데가 쿠데타를 일으킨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가설이 존재합니다. 그중 신빙성이 있는 두 가지의 가설에 대해 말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오다 노부나가가 자신의 본거지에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초대하였는데 그 회담의 환영 등 접대 업무 전반을 담당한 미츠히데가 이에야스에게 큰 실수를 범하여 노부나가가 자신에게 죄를 물어 숙청할 것이라는 절망감과 불안감에 먼저 주군을 쳤다는 내용인데요. 이 가설은 제육천마왕이라고 불리우는 노부나가의 과격하고 급한 성격을 비추어 본다면 극심한 공포와 공황에 휩싸인 아케치 미츠히데의 선택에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두 번째 가설은 이에야스와의 회담 중에 일어난 일은 큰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이후 접대 담당에서 해임하여 선발대로 먼저 나가 있는 하시바 히데요시에 대한 원군으로 파견을 보내 히데요시의 지휘권 아래에 두게 한 것이 자존심이 크게 상하여 그것이 쿠데타의 원인이 되었다는 가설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가설은 단순히 동료 가신의 지휘권 아래라고 자존심이 구겨져서 주군을 쳤다는 것은 선뜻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두 번째 가설을 주장하는 학자와 누리꾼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미츠히데는 무로마치 막부에서도 인정받아 관위를 받았으며 문예와 교양도 능하여 소위 엘리트 인재였고, 히데요시는 이름의 성도 가지지 못한 천한 농민 출신의 말단직이었는데 미츠히데는 히데요시가 자신과 같이 노부나가의 총애를 받는 가신이 된 것도 모자라 그의 지휘권 아래로 들어가는 수모를 견디지 못하고 주군에 대한 배신감이 원인이 되어 쿠데타를 일으킨 것.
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우리가 두 번째 가설을 이해하기 위해선 미츠히데와 히데요시의 출신, 성격, 관계 등을 알아봐야겠죠. 앞서 학자와 누리꾼들이 말한 내용처럼 미츠히데는 엘리트였고 히데요시는 천하디 천한 농민 출신이었습니다.
히데요시는 재치있는 말솜씨와 재빠른 상황 판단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매번 동료 가신들은 그의 출신에 대한 멸시를 보낼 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히데요시는 최말단 병사 생활부터 특유의 능구렁이 같은 처세술로 숱한 역경을 이겨내었고 결국 주군인 노부나가에게 그 재능을 인정받아 십팔만 석의 다이묘까지 성장하여 가문의 중신이 되었는데요. 이와는 반대로 미츠히데는 호족 출신의 높은 사회적 지위와 수준 높은 교양을 갖추고 있었으며 문무까지 출중하여 사회 고위계층들과의 교류와 친분이 깊은 엘리트형 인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미츠히데는 오다 가문 내에서도 히데요시보다 높은 서열을 가진 삼십사만 석의 다이묘였으며 오다 가문의 수도를 책임지는 중책까지 맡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두 가신들은 오다 가문 내에서 노부나가의 총애를 받는 인물들로 이 두 사람은 서로 경쟁관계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결국 이런 상황에서 혼노지의 변이 일어나기 전까지 미츠히데는 히데요시 지휘 아래의 원군으로 두 차례 파견되었었고 노부나가에게 몇 차례 질책을 받으며 가문 내 입지를 걱정하다 보니 온전히 자신의 세력을 키워가며 가문 내 입지를 넓혀가는 히데요시에 대한 의식이 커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결국 히데요시와의 반목, 가문 내 입지 축소, 주군에 대한 배신감 등이 복합적으로 미츠히데에게 스트레스를 주게 되어 우발적으로 쿠데타를 일으켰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미츠히데와 히데요시 사이의 관계를 알고 보니 두 번째 가설도 역시 상당히 신빙성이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노부나가의 오른팔이었고 오다 가문의 핵심 가신이었으며 충신이었던 미츠히데는 도대체 어떤 이유 때문에 쿠데타를 결심하게 된 것일까요? 여러분들은 두 가설 중에 어떤 게 더 신빙성이 있어 보이시나요? 아니면 또 다른 가설을 믿으시나요?